자연수는 일 다음 이, 이 다음 삼, 삼 다음 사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를 이렇게 카운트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걸 가산 무한이라고 이름 붙인 거예요. 이런 거 또 있어요. 자연수 말고. 또 뭐 있냐면 정수라는 수체계도 있어요. 정수. 정수는 뭐냐면 자연수, 양의 정수, 그리고 영과 음의 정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거요. 음. 걔도 마찬가지로 정수의 개수도 무수히 많죠. 하지만 하나하나 카운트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것도 가산 무한에 해당해요. 또 있어요. 또 뭐가 있냐면 유리수라는 개념이 있어요. 유리수는 정수의 분수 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예요. 물론 분모가 영이어서는 안 되지만 이분의 일, 일분의 이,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일분의 삼, 이분의 삼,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사분의 삼, 일분의 사, 이분의 사, 삼분의 사 이런 식으로 쫙 나열하면은요. 마찬가지로 유리수도 무수히 많지만 카운트가 가능하거든요. 가산 무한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수체계들이 여기에 해당하는데 쓰지 않은 수체계가 있죠. 여기에 지금 제가 뭐가 있죠? 자, 실수라는 수가 있잖아요. 또 무리수도 있죠. 저 무리수. 또 복소수라는 것도 있어요. 허수. 그렇죠? 그러한 것들이 바로 이 비가산 무한에 해당하는 수예요. 그러면 이러한 무한대랑 이 밑에 있는 무한대랑 둘 중에 뭐가 더 크냐? 아, 그냥 직감적으로 봐도 밑에가 더 클 거라는 생각이 들죠. 실제로 그것이 합리적으로 설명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연수, 이 가산 무한에 해당하는 그 크기를 알레프 제로라고 이제 칸토어는 기호를 붙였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실수, 모든 실수의 개수에 해당하는 그 크기는 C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 둘을 기호화 시켰을 때 얘보다 얘가 크다라는 것이 수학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이 됩니다. 당연하게도 우리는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이거 영 아무리 더해봐도 영이잖아요. 그쵸? 당연한 결과예요. 근데 그 왜 당연하냐면 우리가 이거 더하는 행위 자체가 아무리 무한히 한다고 해도 기껏해야 가산 무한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 덧셈이라는 걸 보세요. 덧셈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수학적으로는 이항연산이라 그럽니다. 두 개의 항을 대상으로 한 연산이라는 거예요. 그 대상의 개수가 애초에 정해져요. 아무리 더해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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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카운트가 됩니다. 이거는 자연수 무한에 해당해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만약 이 영이라는 것을 실수 개수만큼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쉽게 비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영이라는 걸 우리는 점의 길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수학적인 어떤 점. 수학에서 보던 점은요, 길이가 없다 그래요. 길이를 정의한다면 영이라고 정의합니다. 점의 길이는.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하죠. 점이라는 것은 위치만 존재하는, 길이도 없고 넓이도 없고 부피도 없는. 그런데 선은요?
선분이든 어떤 선, 곡선이든 직선이든 선은 우리가 명확하게 길이를 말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재밌는 건 뭐예요? 선은 그 <laughs> 안에는 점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건 뭐예요? 길이가 영인 점이 모여서 길이를 만들어내요. 그건 어떻게 가능한 거냐? 연속체를 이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가산 수준이 아니라 실수의 크기만큼, 실수의 개수만큼 영이 더해진 결과인 거죠. 근데 이런, <laughs> 이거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도 그러면은 영의 비가산 무한합에 대한 명확한 정의가 있느냐? 없어요. 어. 근데 이게 필요하냐라고 하면은 현대 수학계에 이러한 영의 비가산 무한합이라는 개념이 필요하냐? 그렇진 않아요. 어, 안 필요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현재 수학계에서는 기껏해야 실수 크기 무한 정도에서만 대부분 이론이 전개가 되거든요. 실수, 복소수 이런 수준에서. 그 수준에서는요, 얘의 아주 훌륭한 대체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적분이라고 부르는 개념이에요. 음. 그래서 현대 이제 수학에서는 이런 실수 체계 정도에서의 비가산 무한합이란 개념이 애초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적분이라는 개념으로 아주 이걸 명쾌하게 설명할 수 있으니까요. 다만 실수를 넘어서는 더 큰 수체계에 대해서 논의한다라고 하면 언젠간 필요해지는 개념이긴 해요. 왜냐하면 현대의 미적분학은 그러한 수체계들에 대해서는 정리가 되어 있지 않거든요. 정의 자체가 애초에 되어 있지 않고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그것 역시 미개척 분야입니다.